먼저 하고 싶어 넘어가요.
나 두 번째 할게, 두 번째.
내가 할게, 먼저. 안녕하세요.
옷이 뭐다?
아, 잠깐만, 야, 이거 옷이 너무 똑같잖아.
상관없지 않아?
아, 상관없어요. 그냥 우리 그냥 이어서 하는 거예요.
상관없어?
계속.
음.
자, 두 번째 주제.
두 번째 주제는
여름 신발 추천.
여신추.
이건 추천이고 이건 추천.
여신추.
올 여름엔 이걸 무조건 신어야 된다.
어, 그 정도는 아니고.
그 정도로?
아니, 근데 여름마다 원래 신발 하나씩 보통 사시죠?
저는 작년 여름에 부츠 샀습니다.
한국말 추천도 나오고.
부츠.
부츠를 작년 여름에.
네.
부츠를 자꾸 왜 여름에 사시죠? 더운데.
부추 야채 그 말하는 거예요? 아, 왜 부추 하니까 이거 나오잖아요.
아니, 부추라고 샀으니까 그렇지.
어, 일단은 저는 뭔가 그 신발이기도 한데 브랜드로,
네.
네, 여기서 보여주세요.
네, 노다라는 브랜드고 이십일 년도에 생긴 캐나다 주- 브랜드더라고요.
난 처음 봐.
근데 캐나다에서 이제 이렇게 제품이 그 스타일 자체가 몇 개 없어.
아, 얼마 안 됐네.
그러니까 이 년밖에 안 됐으니까. 근데 올해 들어서 한국에서 엄청 급부상하기 시작했고 트레일 러닝화야. 근데 얘네가 특징이 다이니마 소재를 사용해. 그래서 어, 그래서 엄청 가볍고 물이 어느 정도 방수가 되는 게 특징이야.
다이니마.
왜냐면은 트레일 러닝 하려면 계속 물도 튀고 하잖아. 계곡 같은 데 뛰고 하니까. 그래서 여름에 되게 맞을 것 같아서 생각을 했고, 난 지금 이 신발 추천하려고 하거든. 공공일 레몬 컬러. 이 브랜드가 급 갑자기 떠서 그 러닝 브랜드들 있지. 소어나 세티스파이, 디스트릭트 비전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얘네도 막 한국에서 직구도 하고 잠깐 오케이몰에 팔렸었나 봐.
음.
그래서 오케이몰에서 좀 되게 다 잘 팔리고 해가지고.
음. 지금 한국에 들어가 있는 건 아닌가 보네.
그레이샵에 안 들어오나?
근데 근데 그레이샵에 있어.
프레시업.
그레이샵에 있고,
와, 그레이샵.
저번에 보지 않았어요? 그때?
나, 나 생각 안 나.
그리고 일단 지금 한국에서 기대가 되는 게 그 호카랑 호카를 정지했던 회사가 있거든.
아, 아, 아.
조이, 조이웍스라고.
어.
거기에서 이제 얘네를 올해부터 시작을 하나 봐.
오.
그래가지고 노다랑 그다음에 디스트릭트 비전 이렇게 두 개를 하나 봐.
어, 디스트릭트 비전은 어디?
어. 그래가지고 걔네가 이제 전개를 하니까 한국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전개를 하는 거잖아.
음.
그래서 한국에서 시장이 더 커질 것 같고. 근데 내가 이걸 이제 찾으면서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거든. 이 노다라는 브랜드가 어느 정도 한국에서 인지도가 있나. 근데 보통 이제 블로그 같은 거 올린 게 뭐 작년 재작년도 있긴 한데 올해가 급, 급 많아.
음. 음.
올해 막 삼월, 이월부터 엄청 많고, 그 다음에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통 다 세티스파이 입거나 뭐 소어 입거나 하시더라고.
음.
그래서 어.
장비충들이네.
죄송한데. <laughs> 예민한데.
아니, 맞잖아요.
에 <laughs> 맞죠, 맞죠.
근데 진짜 음.
근데 나는 이걸 처음 봤을 때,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동생이 사고 싶다는 거야.
오!
이런 걸 사고 싶다고 하고 봤는데 센스에서 파는데 이제 에센스에서 파는데 사고 싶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
아, 근데 개인적으로는 좀 못생긴 것 같은데?
그래서 나는 보고 아, 이게 못생겼다고 생각했어.
응.
못생겼다고 생각했는데 이 신발 있지.
아, 근데 이게
이거 하나만 좀 괜찮은 거야, 색깔이.
약간 얄쌍하게 빠지는 그런 느낌이 아닌데 약간.
그런 느낌 아니지? 약간 호카 느낌이지. 어?
그러네.
근데 사실 요즘에 그 어,
좀 취향 타긴 하겠다.
음.
아크테릭스 이런 것도 인기 많잖아.
음.
그래서 약간 그러니까 그걸 모를 것 같아. 어, 이게 어느 정도 가면 예쁘다, 어느 정도 가면 안 예쁘다 이거를 약간 모르고 약간 다 그런 부류니까.
음. 그런 것도 브랜드 유럽발 또.
어, 그리고 호카도 사실 그렇잖아. 호카도 뭐 딱 봤을 때 뭐, 그러니까 엄청 디자인적인 특징은 있지만 근데 얘네는 약간 일단 이 컬러가 떴거든.
음.
그리고 약간 지금 어떤 브랜드 느낌인지 알겠지? 뭔가 세련된 하- 스포츠웨어,
음. 음. 음.
음.
유럽발 약간 미국발 뭐 룰루레몬 약간 그런 스타일이잖아.
음.
그런 식으로 밀고 일단 가격대가 굉장히 비싸. 그래가지고 사실 사실 내가 봤을 때는 한국에서 엄청 뜰 것 같거든.
음. 비싸서.
내가 왜 뜰 것 같냐고 생각했냐면 파스텔 톤 같은 무드가 지금 약간 조만간 좀 올 것 같단 말이지.
음.
파스텔 톤인데 좀 스포츠 아웃도어 의류 이런 거. 근데 신발이 뭔가 아크테릭스도 요즘 다 신고.
그리고 또 아크테릭스 많이 신다 보면은 또 약간 좀 선두에서 막 그 트렌디한 사람들은 또 똑같은 안 신고 싶어
그니까 어, 어.
그치.
하니까 더 딥하게 가죠.
아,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 선에서 멈출 것 같다고 생각이 좀 들어.
그치 형은 근데
근데 저도 약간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
어. 엄청 저게 패션적으로
디자인은 호, 호불호 갈릴 것 같아.
그치. 근데 얼마 전에 거기랑 콜라보를 했어. 제냐랑.
음, 맞아.
제냐?
제냐랑 어 제냐랑 콜라보를
아, 또 얘기하는 거야, 지금?
음.
제냐랑 콜라보를 했는데 그 사실 그것도 별로 안 예뻐.
근데 뭐 제냐에서 나온 건 신발같이 생겼는데?
아 걔네들 원래 다 이런 거 카피하잖아.
그러니까 뭐 되게 못생겼잖아.
카피하잖아.
<laughs> 갑자기.
근데 나는 근데 이거 사고 싶어. 이게 내가
음,
근데 이 컬러가 제일 예쁘긴 하다.
음, 잠깐만.
저게 제일 패션성이 있네요.
그쵸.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이제 러닝 씬이 계속 뜨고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실질적으로 사실 이게 패션적으로 봤을 때는 안 예쁜데 사실 아크테릭스 신발도 처음 봤을 때는 좀 마찬가지였던 것 같거든.
음.
근데 마- 근데 어 근데 약간 신으면서 묻어가면은 또 괜찮아지는 게 있잖아.
로고빨에서 좀 더.
얘네도 옷이 나와?
얘는 옷 없어, 신발만 있어.
음,
이게 긍정적으로 봤던 거는 블로그에 검색을 했는데 블로그에 이제 그런 옷들을 되게 소비하는 분들이 많더라고.
음,
음.
난 몰랐어, 그렇게까지 많은지.
음.
러닝?
어. 근데 디스트릭트 비전 개 비싼데. 그러니까 그런 그거를 이제 러닝할 때 입는다는 건 평소에도 입는다는 거잖아, 그 사람이.
음.
그런 분들이 많고 그거를 같이 이제 이 신발을 소비하시는 분들인 걸 알고서는 이게 앞으로 더 뜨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지. 근데 유튜브에 쳐봤거든. 근데 그 외국 그거밖에 없더라고.
음.
그래서 우리가 선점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지.
아.
노다.
노다.
노다? 아니 이거 그러니까 노다라고 읽냐 아니면 노르다라고 읽어야 되냐?
내가 한국 그 아까 내가 블로그에서 그래서 찾아 찾아봤는데 노 노다라고 써있더라고.
놀다. 놀다.
노다?
알 약간 놀, 놀다.
음.
그, 그 놀 때 신기 좋은 놀다.
놀, 놀 때? 약간 그런 느낌으로. 어.
망한 것 같다. <laughs>
B E D, B E D, R O C K. 내가 고른 거는 이제 올해 여름에 신을 수 있는 거 플러스 올해 좀 뭔가 비도 많이 오고 이런다니까 뭔가 그 환경적인 요소로 좀 생각을 해봤고, 이 베드록은 이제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미국 브랜드예요. 미국 그 지질학자들 두 명이서 만들었다고 하는 브랜드고, 신발 자체는 다 이런 형태예요. 샌들 형태고 밑창이 한 일 점 육 센티미터 정도로 좀 낮, 낮아요. 그리고 이제 발에 딱 핏하게 맞게 해가지고 설명은 이제 아웃도어 활동에서 트레킹이나 이런 거에서도 신을 수 있다 라고 이제 얘기하는 그런 거고, 특징은 세 군데, 그러니까 뒤 여기랑 양쪽 옆으로 해가지고 발 딱 피팅하게 할 수 있고, 핏하게.
어, 좋은데?
그 옆에 이제 앞 paracord 이거 그 낙하산에 쓰는 코 줄이거든요.
음.
그래서 이 줄이 조금 이게 탄성이 있다 보니까 뭐 계, 계곡물 같은 거 급류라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에 좀 대응하기가 편하대요. 발 움직임이 있어서. 어. 가장 큰 건 이제 비브람 outsole. 그래가지고 좀 접지력 좋다고 하고, 그리고 내구성 좋다고 그러고. 난 근데 이 색깔 이쁜 것 같아, 검은색.
아, 그래? 아, 페디큐어가 예쁘다,
죄송한데 뭘 보고.
아, 아니 아니 이 색깔 괜찮은 것 같아.
예쁘다.
여자 신으면. 그래서 음.
오, 이거 근데 되게 좋다.
베스트존이 귀엽다.
음. 하여튼 그래서 이제 그런 아웃도어 용도로 나온 거고, 하여튼 근데 내, 나는 여기서 만약에 사면은 나는 이 파란색이 좋은 것 같아. 파란색 아니면 이 약간 이런 세이지 컬러?
근데 약간 뭐지? 이런 신발 신어본 적 있어? 이런 쪼리인데 끈으로 된 샌들.
없어.
없어.
없어서 나도 시, 어, 내가 신어보고 싶어서
없어서 나도 이번에 <laughs> 싫어.
어, 그러면 잠깐만.
했던 거야. 근데 이게
트렌, 트렌드로 가네.
트렌드 맞네.
내가 고른 이유가 난 좀 현실적으로 좀 사기 좋은 건데, 이게 지금, 지금 우리나라에는 홀라인에 들어와 있어.
사봐. 아,
홀라인 요번 연도에 들어온 것 같아.
아, 그래?
네.
근데 가격대가
얼, 얼마 봐, 얼마인지 봐도 돼요?
저게 백사십 달러면은
이십만 원.
이십만 원?
근데 요거는 백사십 달러인데 플러스 shipping까지 해서 백오십오 달러 정도 된대.
그럼 뭐 비슷하네.
어. 근데 베드록은 그 제가 하는 그 등산 카페 같은 데서도 좀 나- 어르신들? 그 등산 선배들도 많이 신, 좀 언급을 하는 것 같고.
등산 선배님들?
예.
이런, 근데 약간 나는 원래 그런 샌들을 약간 좀 불편해하는 타입이거든.
그치, 그,
아, 그러니까 그냥 내 개인적으로.
음,
근데 그러니까 나 이런 걸 신었을 때 느낌이 궁금해. 이- 이렇게 webbing이 그대로 드러나 있잖아, 안쪽에도.
음,
보통 막 나는 에이씨씨 같은 거 사면 안에 이렇게 쿠션으로 되어 있거든.
음, 음,
음.
내가 이런 걸 신었을 때 편한지, 그러니까 이거 진, 실제로 등산할 때 신을 수 있, 있는 정도인지.
여기 좀 밴딩이네? 벨크로랑? 이렇게 늘어나게 돼 있네.
음.
그리고 이거 걸리지 않게 하려고 다 이거 말아박는 거 다 위로 올려놨네. 이게 밑으로 가면은 걸리니까.
아, 그러네. 어, 그러네, 그러네.
그래서 이런 신발은 그런 거야. 이제 이런 신발은 타운용에서도 괜찮고 어디 갈 때 그냥 가볍게 챙겨가기 좋잖아요. 그냥 어, 이렇게 뒤에
아, 그게 좋지. 그냥,
음.
쏙 넣어가지고.
그냥, 어.
그래서 이제 요번 여름에 뭔가 이런 좀 가볍고 아웃도어적으로 또 물에서도 막 잘 신을 수 있고 비가 와도 충분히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. 어.
아니, 직원들 얼굴이 이렇게
사이트에 다 있네요.
미국은 좀 이런 느낌이 좀 많던데?
그러니까 뭔가 뭔가 되게 미국스러워.
그치? 같이 읽어간다는 느낌
좀
어.
있잖아.
신뢰성을 좀 주잖아.
파타,
그리고
얼굴 걸렸을 때는.
파타고니아, 아, 파타고니아 아니고.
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가서 직접.
신어보고.
응.
다음은 모힌더스거든? M O H N D E R S. 이거는 뭐냐면은 약간, 아, 이거는
오, 잘 찾아왔다.
뭐예요 이것도?
그냥, 이건 약간 좀 휴양지에서 좀 신으면 좋을 것 같은 느낌이야.
이게 모힌더스?
모힌더스. 막.
뭐냐고요?
네.
어.
박명수 느낌으로. 되게 색다른 느낌으로 잘 골라왔다.
그러게.
우리가 전혀 안 고를 것 같은 느낌인데.
그러네.
그래서 이건데,
뭐야, 이- 이탈리아 브랜드 같은 느낌이.
어디 브랜드예요?
이게 다 물소 가죽이거든요.
물소?
가죽이야?
어, 가죽이야, 가죽.
아,
이게 약간 하나 있으면은 뭔가 어.
진짜 휴양지에서 신기 좋게 생겼네.
가죽이니까 멋있다.
근데 이 제작은 다 인도에서 한대. 인도 장인들이 뭐 한 서른여섯 가지 뭐 공정 아, 과정 거쳐가지고.
음,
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렇게 우분 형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짜임해서 만든 거고, 이 가죽도 이제 다 태닝을 한번 거쳐가지고 이렇게
음,
아.
만들고, 어.
오, 멋있다.
어.
그럼 신으면 신을수록 이제 가죽이니까
그러겠네.
저거 된 느낌 멋있네.
바닥도 쿠션이 있어가지고 또 편하대요.
그럼 인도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임금을 제대로 받습니까?
은근히. 그건 또 장인들이어가지고 잘 쳐주잖아요.
아,
장인들한테 맡기는 거라서. 음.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이거는 뭔가 뭐 출퇴근할 때 신는 건 좀 무리가 있고,
음.
그럴 수 있지.
그건 자기 마음이니까.
음.
근데 나는 좀 더 그거보다는 더 여름에 좀 어디 놀러 갔을 때 신기 좋은 느낌.
휴양지.
근데 하여튼 이거는 그래서 뭐 데님에도 그렇고 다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제가 다른 스타일 한 거 구글링해서 봤는데 사진은.
너, 너가 뽑은 거에 난 마음에 든다.
음. 가격대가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얼마였지?
어, 이거.
우리 팔아요.
우리나라에서 파나요?
그 서프, 어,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.
아, 진짜?
접근성 좋은 거, 사기
음.
아, 잠깐만.
좋은 걸로 가져온 거야. 그래서 막연하게 서프코드.
어, 어, 어디서 팔아요? 서프코드? 여기 인천에 있는 건가요?
어? 어, 나 여기 알아.
인천에 있는 집.
승현이가 그때 뭐 얘기했었어.
어,
서프코드에서 뭐 샀다고.
여기 신발 쪽에 들어가면은
어? 뭐야? 가격 괜찮네요?
어, 가격이 괜찮아요.
그러게.
접근성 있어요, 확실히.
아까 거기보다 싼데? 공보다?
공홈이 백사십 달러.
그 정도면 괜찮은데?
그니까 이게 더 싸잖아.
뭐였죠?
근데 이거 뭔가 여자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.
어, 여자들도 신으면 남자
어.
약간
거, 여자 거 좀 쉐입이 달라. 여자 건 조금 더 얄쌍한 느낌이고 남자는 좀 더 와이드한데,
음,
고급스러운 느낌인 것 같은데?
음, 그냥 좀, 좀 너무 많이 봤던 거 말고 좀 새로운 느낌으로 신고 싶다 하면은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좋아요.
아, 좋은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
네, 다음 하시죠.
좋네요.
돈 검색 안 되겠네.
저, 저 할게요, 그럼. 뉴발란스.